제프레스 던지면 느도스 못 던지지? 에이! 뭐야!
너의 패기를 시험해보겠다.
그건 제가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카드가 없다.
아! 아, 이러면 근데 다이! 아니, 치고요.
참을 수가 없군요.
뱀더 뱀더 바닥 치고 4대면 5대면 7대면 에라이!
승리는 자네 것일세.
2패 1승 2패. 질리악스. 자, 질리악스를 내고 치고, 그럼 11에 얘가 이 자리로 치고 14에 10대 13대 9대에 12대에 13대 죽었어. 자, 그러면 plan B. Plan B로 응격을 친다? 죽어요. Plan C 제페토 던지고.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아, 다 찾았는데 씨, 얼마잖아. 다 찾았는데 이거.
자만심은 세상의 종말을 불러올 뿐이다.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 좋은 거 보여드린다니까요. 아니, 핫사하면서 이런 거 보기 흔치 않아요, 정말로. 어? 설마? 좀 나가라고 너무 추하다고요. 잠깐. 아니, 얘가 명치 안 치잖아요. 잠깐만요. 몰록 역병.
이러니까 투사 소리를 듣는 겁니다.
다이!
아시겠어요 인간.
구원에 카르투트에 영나고 넘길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카드가 너무 많네.
어! 레전드. 나가는 거 아니죠? 리선.
힘이 느껴지는구나.
도억신 탔어요. 줄이고 넘기고. 결속사.
정말 놀랍군.
뭔가 하려는 것 같긴 했는데. 어? 어? 이거 사티를 치고 있었어야 됐네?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도억신이 탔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피 터지고요. 피 두 번 터지고요, 지금.
반갑네, 친구.
7장. 아니, 왜요?
나는 마법의
어?
반갑네, 친구.
정수다.
어! 설마 저런 애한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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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애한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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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역푸사 당했다.
아니 유레카 쓰는 것도 아니고 누가 말리 생으로 던지고 저러냐고요 저걸. 6장. 하카를 다시 나가줄게요.
이놈은 세상의 종말을 불러올 뿐이다.
제피 잡고. 자, 괜찮아. 하카를 넣기만 하면은 솔직히 그 영능으로 P25 이상 안 만들어도 할만해. 비썸. 에이, 이제 뭐 하시는 거야? 따!
전장 켜세요.
아이고, 이걸 또 선물 당첨하셨는데, 선물 당첨되셨네. 아이고. 아, 이걸 또 푸사 지금 랭크전 100번째 부청자 당첨되셨습니다. 아이고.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오케이, 오케이, 증거인멸까지 선물 드렸습니다. 공격. 여기서는 지금 티리온 나가는 것보다 제페토에서 사스로바르를 찾은 다음에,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그렇죠. 제페에서 이거 사스로바르 찾고 써가지고 느조스 가져와 주시는 쪽으로 할게요. 복사 가져오고 집어넣고. 거의 다 왔어. 이겼어요. 거의 다 왔어요. 명치 아무리 쳐도 뭐 느조스 되면은 피 회복 다 하니까. 덱 진짜 개구리다고요? <laughs> 죄송한데 결과를 보고 <clears throat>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제피르스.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근데 블러드 나온다고 해도 9뎀이기 때문에 9뎀에 9뎀 인데 그 알고 있으면은 빨리 좀 썼을 것 같은데 늦게 쓰는 대 이걸 또 느조스의 역으로 끌리는 에라이씨.
승리는 자네 것일세.
빈집털이 왔는데 보안이 미쳐서 현관문에 앉아있는 거 같은데.
어떻게 할까?
현관문 밟지도 못했어요 지금. <laughs> 계속 그냥 계속 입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사트로스 해주시고요. 은행원.
춤춰주겠니?
얘 근데 멀록슬인가 얘는 또? 뒤안길 가슴에 손을 얹고 왜 못 올라가는지 생각해보자고요. 토끼 멀록 토끼 진화까지. 안심 없는 진화 씨 마르고스 뭐야. 애들 value 미쳤어요. 이거 또 value 미쳤어요. 얘 복사하면 얘 칠 거고, 광기 종종으로 2뎀까지는 시성화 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를 복사하면 얘로 얘를 칠 거고, 그 다음 얘로 얘를 칠 거고, 망하네? 그럼 얘를 복사해야 되네. 그냥
힘을 원하느냐?
복사하고 넘기겠습니다. 블러드 그냥 5탄에나 맞아주면 아이고.
승리는 자네 것일세.